자, 잠언 24장 11절 12절을 다시 천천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사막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림을 당하게 되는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자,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는 올해는 모든 것이 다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누구나 가지지요. 그런데 우리가 바라는 대로 다 되면 정말 그게 잘 되는 것인가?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참으로 좋은 것이 있는가 하면 당장은 좋아 보이지만 실상은 좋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앞에 나타나는 결과들이 과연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를 구별을 할 줄을 몰라요. 또 내가 이런 계획을 세우고 이런 뜻을 품고 있는 것이 과연 좋은 결과를 가져올지 그 반대일지 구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해요. 그러다 보니 누구나 모든 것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렇게나 계획을 세우고 뜻을 품어요. 그리고 자기가 당초에 원하던 것에 가까운 결과를 보면 무턱대고 좋아하고 안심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 내가 품었던 그 뜻이 옳은 것이 아니었구나. 그동안 가지고 누리던 것도 복으로운 것이 아니었구나 하고 깨닫게 돼요. 또 어떤 사람들은 꽤 믿음이 성장해서 나름대로 신앙생활 속에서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것을 해보겠다고 안간힘을 씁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것을 좀 잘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많은 열매를 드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하기도 합니다. 선한 열매 맺겠다고 도와주시라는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나쁘다고 말씀하실 리는 없지요. 그런데 여러분, 자, 어느 가정에 한 어린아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아이의 부모는 큰 집을 짓느라고 땀 흘리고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바쁘게 일하고 있는 부모에게 가서 하루에도 몇 번씩 가서 아빠, 엄마, 나도 같이 집을 짓게 해주세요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물건 하나도 제대로 들 수도 없고 집을 짓는 데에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하는 어린아이란 말이에요. 그 아이는 일하는 자리에 나타나는 것조차 오히려 문제거리가 돼요. 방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하라는 대로 집에서 조용히 놀거나 또 과제나 하고 있어야 돼.
또 작은 심부름이나 하면 참 잘하는 거죠. 그런데 이 어린아이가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고 자기도 집 짓고 싶다고 자꾸 졸라대면 그 아이가 정말 부모를 돕는 것이냐 이 말이에요. 방해하는 거잖아요. 믿음도 어느 정도 자랐고 하나님을 위해서 뭘 좀 하려고 생각할 줄 아는 사람도 이런 어리석음을 범한다면 도무지 하나님을 생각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은 얼마나 잘못 계획하고 잘못된 뜻을 품고 살아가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하나님을 근심시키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 되겠냐 말이에요. 그 인생이 성공적이고 행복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자, 우리는 모두 철부지 어린아이들과 같아요. 어린아이는 앞을 내다볼 줄을 모릅니다. 정말 염려하고 궁리할 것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그저 지금 자기가 하고 싶고 가지고 싶고 먹고 싶은 것에만 관심과 노력을 기울일 뿐이에요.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부모가 간섭하거나 나무라거나 하지 못하게 하고 정말 할 것을 하라고 일러주면 귀찮아하고 싫어합니다. 심지어 못된 아이는 그 부모를 원망하고 증오하기도 해요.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라고 말해요. 방금 선물을 사줬다고 우리 엄마가 최고야 하고 활짝 웃으면서 좋아하다가 뭐라고 한마디 책망만 하면 금세 얼굴이 찌푸려지고 기쁨과 감사가 원망과 슬픔으로 변해버려요. 그런데 자, 나와 여러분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참으로 다행스럽고 행복한 겁니다. 왜냐? 우리는 영원히 존재하시고 부족함이나 능치 못함이 없으신 그 완전 무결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인간 부모는 불완전해요. 모든 것이 한계가 있고 아무리 자식을 사랑해도 어느 정도까지만 사랑을 베풀 수 있을 뿐이고 불과 몇십 년 후면 헤어져야 돼요. 인간 부모는 많은 실수와 잘못을 저지릅니다. 어떤 부모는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자기가 낳은 자식을 버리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법이 없습니다. 한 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입적이 되면 그 사람이 아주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는 한 이 사람이 어떤 못된 짓을 해도 반드시 회개하고 새 사람 되게 하셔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만드신 분이에요. 사람과 모든 생물에 나고 죽고 잘되고 못되는 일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주장합니다. 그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그 하나님이시라고 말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라면 그처럼 다행스럽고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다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저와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놀랍고 신비한 일인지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은혜, 이 큰 복을 생각하면서 자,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우리 한번 불러보십시다. 가사를 생각하면서 불러봅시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으로 돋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지금 어떤 처지에서 살고 있든지 기뻐하고 찬송하며 살아가야 돼요. 기쁨과 찬송이 없다. 그것은 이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렸다는 것이에요. 나 같은 죄인도 만세전에 선택받고 예수를 믿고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는 그 놀라운 그 신비로움, 그 은혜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점점 넘쳐나야 돼요. 그걸 잃어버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무엇을 더 주신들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격의 찬송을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구원의 감격을 항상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에 대한 감격이 매일매일 어디서나 끓어오르시기 바래요. 자, 아무리 냄비에 좋은 고기나 인삼을 넣어도 이게 끓여야 좋은 음식이 되지요. 불이 활활 타올라서 고기와 인삼이 골고루 익고 새로워져야 맛있고 참으로 유익한 음식이 되는 겁니다. 애쓰고 힘써서 인삼이나 고기를 구해와서 그릇에 넣었는데 불이 없으면 아무 기쁨과 즐거움이 없는 것이죠. 불이 있으면 시래기에 된장만 풀어도 맛있는 시래기국이 됩니다. 구원의 감격, 보혈의 은총에 대한 감격이 날마다 어디서나 내 속에서 끓어올라야 돼요. 아무리 이것저것을 알고 있고 가지고 있어도 구원의 감격, 보혈의 은총에 대한 감격이 불타오르지 않는다면 기쁨도 즐거움도 없고 쓸모가 없어요. 왜 전도를 못하고 안 하느냐? 재료를 맛있게 요리해서 나뿐 아니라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주어야 하는데 익지도 않고 요리도 안 된 설교, 딱딱하고 맵고 짠 것을 그대로 내미니 누구도 그것을 먹을 수가 없고 내가 자신 있게 내밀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 얻은 자임을 확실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감격, 다 같이 구원의 감격, 대속의 은총, 이것에 대한 감격을 항상 되찾으시고 더 끌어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새해를 만들라고 말이에요. 그것이야말로 선물 중에 선물이고 복 중에 복입니다. 자, 이런 생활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잊지 말고 실행해야 할 지혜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어린아이 이야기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그 아이가 정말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부모로부터 더 큰 사랑과 은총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걸 생각해 보자 말이에요. 어린아이가 가져야 할 자세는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면 그것이 최고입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큰 뜻을 세우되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은 소홀히 하거나 미루지 말고 지금 하라고 하신 것, 지금 내가 해야 할 일부터 하나님 마음에 들게 잘해야 돼. 여기서 할 것이 있습니다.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지 못하는 원인들이 있어요. 그것만 잘 견디고 이기면 부모 말씀대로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겨야 돼. 부모 말씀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뭐냐? 부모와 부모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아무리 어린아이도 순간마다 부모님이 떠오르고 부모님이 뭘 하라고 하셨고 뭘 하지 말라고 하셨는지, 무엇을 먹어도 되고 무엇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셨는지 잘 기억하면서 지내면 말썽을 일으키지 않게 돼요. 왜 성도들이 자꾸 죄를 짓습니까? 항상 하나님 아버지를 떠올리지를 못하고 깜빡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얼른 생각하고 판단하지 못하고 부패한 욕심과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살기 때문이라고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섭섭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들 1분 1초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뜨겁게 사랑을 쏟으시면서 돌보아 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께 그런 마음을 늘 가져주기를 바라고 계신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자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오히려 사탄과 귀신들을 친구하며 그것들과 속삭이면서 지낸단 말이에요. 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외람되고 배은망덕한 짓이냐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복을 받겠어요? 여러분, 혹시 내가 하나님과 말씀을 자주 잊고 살면서 그것이 얼마나 부끄럽고 추한 행실인지 깨닫지 못해서 그것에 대해 쓰라린 마음으로 회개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참으로 큰 일이라고 말해요. 그것은 내 중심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중심에 품고 있는 그 무엇을 항상 생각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참으로 내 마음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면 나는 자동적으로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사랑하면서 살게 돼요. 그런데 예배에 참석할 때에나 하나님이 생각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잠깐 스쳐 지나가는 정도라면은 그것은 분명코 하나님이 내 마음 중심에 자리 잡고 있지 않다는 증거라고 말해요. 더 놀라운 일은 하나님께서 내 중심에 계시지 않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다른 것이 있다 이런 얘기야. 하나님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덜 귀하게 여겨서 그 보잘것없는 것이 내 중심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하나님은 저 구석에 밀쳐져 있다고 말이에요.
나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주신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 모든 것을 뜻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는데, 그 하나님을 돈 몇 푼보다, 어떤 사람보다, 학교 성적보다 덜 귀하게 여기고 그 하나님을 구석에 던져버린 사람, 이런 못되고 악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 말이에요. 그것이 남의 물건 도적질하고 어떤 사람을 때리고 죽인 것보다 덜한 죄악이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엄청난 죄악을 날마다 때마다 저지르고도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는 마음도 없고 부끄러워하는 마음도 없다면, 도리어 자기 욕심대로 안 도와주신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것은 참으로 무지몽매한 처사라고 말이에요. 내가 남의 것 도둑질한 것도 회개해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해끼친 것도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그까지 돈과 내 배와 학교, 직장, 사랑 같은 것보다 덜 귀하게 여겨서 하나님을 구속에 던져버린 죄, 이걸 죄라고 생각하지도 못하고 회개하지도 못하는 성도들이 많아요. 이것을 회개하고 고치지 않으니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대우하십니다. 내가 분명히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시민이요, 내 속에도 분명히 성령 하나님께서 와 계시지만 내가 하나님께 그랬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배은망덕했던 것처럼 나도 어느 구석에 던져지다시피 돼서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게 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을 거부하고 아주 떠난 것은 아니요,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참석했어도 세상 욕심, 세상 것들이 그 중심에 자리하고 하나님은 한 구석에 내 던져져 있고 그것을 고치지 않은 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아주십니다. 사람이 잘나고 못난 것, 공부를 했고 못한 것이 우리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 위에 나를 세워주시느냐 아니냐에 달려있어요. 아무리 잘나도 하나님께서 너는 저 구석에 내려가라 하시면 나보다 한참 못한 사람들이 나보다 위에 있게 돼요. 수치스러운 인생을 살게 된단 말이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다른 사람들보다 귀하게 여김을 받으려면 그렇게 해주세요, 주세요 하고 기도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바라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서 귀하게 여김을 받으려면 우선 내 중심에 하나님을 확고하게 모셔야 돼요.
내가 세상의 그 무엇보다 나는 하나님을 귀하게 여깁니다. 나는 하나님을 최고의 의지로 삼습니다 하는 중심을 분명히 가져야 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있는지 항상 따라합시다. 항상 살피고 계신다. 테스트하고 계신다. 이걸 명심하란 말이에요. 잠언 16장 2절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라는 말은 나름대로는 스스로 이만하면 하나님 앞에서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신다 그랬어요. 심령을 감찰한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중심하고 있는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는 것인지 그 중심을 확실하게 보신다 이 말이에요. 예레미야 20장 12절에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 이런 말이에요. 의인을 뭐 하신다고요? 시험하신다. 의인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시험하신다고 그랬다니까요. 그래서 그 폐부와 심장이 과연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을 무엇보다 두려워하고 하나님부터 의지하고 있는지를 살피시겠다 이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그 대표적인 신뢰가 됩니다. 그토록 순종을 잘하는 아브라함이었는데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큰 시험을 또 하십니다. 모든 재산보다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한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 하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시험에서 단 1점도 마이너스가 없이 100점 만점으로 순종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게 무슨 소리인 줄 알아요? 너 이제야 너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나를 두려워한다는 걸 내가 인정한다, 이런 얘기예요. 또 그동안 약속해 주신 모든 복을 더 자세히 약속해 주시고 그때부터 모든 것이 현실로 나타나게 하시고 더 이상 시험을 하지 않습니다. 잠언 24장 12절에 다 같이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달하지 못하시겠느냐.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네, 말로는 이런 핑계 저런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또 그것이 전혀 사실무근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말을 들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을 저울에 올려놓고 달아보신다 그랬어요. 너 정말 내 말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냐? 아니면 네 마음에도 없었기 때문이냐? 어디 자세히 보자. 살피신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결론으로 말씀하십니다. 나 하나님은 각 사람의 다같이 행위대로 보응하신다.
보응하신다.
말은 그럴듯하게 하면서 정직하지 못하게 행한다면 그에게도 그런 것이 돌아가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즉 그 사람 말은 믿을 수가 없으니 그 입으로 무슨 말씀을 하나님께 드리고 무슨 호소를 해도 하나님은 그의 말과 본심이 다르듯이 그렇게 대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구하는 것에는 정직한 자가 구할 때처럼 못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라시는 대로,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잊어버리고 사는 습관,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습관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고쳐야 돼요. 언제나 내 마음 중심에 성삼위 하나님을 확고히 모셔야 됩니다. 내 속에 하나님 대신에 자리 잡고 있는 것들을 과감하게 다 내쫓아버려야 돼. 그리고 언제나 마음속을 살피시고 시험하시고 저울질하시는 하나님을 자꾸 생각하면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가셔야 돼요. 시편 7편 10절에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 그랬어요. 인간의 욕심과 어리석은 생각으로 판단하고 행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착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에 나의 노력, 나의 재주, 지식, 재물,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드리고 순종하세요. 그래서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 주 안에서 하고자 하는 일들에 큰 복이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